아, 근데 지금 너무 똥 마려운데 이거 빨리 싸야겠는데 이거 정말 힘든 게 뭐냐면 똥도 내 마음대로 못 싸요. 지금 작품을 만들려면 재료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방금 전에 화장실을 갔다가 똥 싸러 갔거든. 나도 무의식으로 이제까지 이렇게 살아왔으니까 항상 똥 마려우면 화장실을 가야 됐으니까 다시 나왔어요. 왜냐면 그림 그려야 되는데 이거 지금 싸면 안 되거든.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저녁에 제가 지금이 몇 시야? 지금 4시인데 6시쯤에 연습이 있어요, 사람들하고. 그래서 일단은 싸고 보려고요. 하고 지금 빨리 일단 싸고 어디다 보관을 해놓고 저녁에 오늘 작품을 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다가 보관을 해야 돼서 여기다가 싸겠습니다. 아니야, 아빠 빨리 똥 싸고 올게. 너무 똥 마렵다. 오늘은 진짜 못 참겠다. 갔다 온다. 어후, 씨. 아, 똥 마려, 씨. 야, 여기다가 대형 그려야 돼, 오늘은. 빨리 싸자, 씨. 아씨. 지금 너무 똥 마려워서, 아우. 아, 잠깐, 잠깐, 잠깐만. 여러분들, 저 진짜 똥 쌉니다. 진짜 똥 싸니까 더럽고 역겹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보시면 되는 거죠. 그게 맞는 거죠. 선택은 여러분들이 하실 거고, 제가 그 똥 싸고 똥 싸는 부분만 제가 어디서 끝나는지만 말씀드릴게요. 여러분들이 거기로 바로 뛰어넘게 하셔서 그림 그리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기 싫으면 꼭 이러면 보더라고. 이래 보지 말라면 꼭 보더라고. 희한해. 아우씨. 아우, 시원하다. 너 좀 이따 보자. 어이씨, 누가 여기 단지 열면 난리 난다. 씨. 여기다 쌌습니다. 좀 이따 와서. 씨. 아휴, 좀 이따 보자. 너. 오.
I can't think nothing better than spending my day with you. My life is sunny and better, girl, when I'm with you. She illuminates so bright like a star in the skylines. She got the looks, the good, oh boy, I need her so bad in my life. Shawty, where you wanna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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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ondon, Paris, Tokyo, oh, shawty, we could go. Don't need no luggage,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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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h. No need no stress, girl, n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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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h. Just me and your sounds alright, girl. I want nobody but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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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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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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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uld it make you feel better if I say this song's for you? When you feel down and bitter, shawty, I'll be there for you. We'll be like Bonnie and Clyde, how we everybody else, you and me against the world, girl. You'll be my B, I'll be your J, yeah. We'll be so dangerous in love.
자, 이렇게 다 완성했는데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제 여자친구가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 자, 이건 꽃입니다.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 자, 이렇게 음과 양과 음이죠. 양과 음을 같이 한 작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마치 거울처럼 쳐다보고 있는데 좋습니다. 오늘 낮에 파리가 역시 파리가 제일 좋아해, 내 작품을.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좀 놔두면 이제 이제 똥이 들어간 만큼 이제 냄새도 저 같은 경우는 한 이제 액자 넣어놓으면 별로 그렇게 크게 냄새는 많이 나지 않는데 일단은 냄새를 좀 빼고 액자에 넣는 게 좋겠죠. 그래갖고 저렇게 한 일주일 동안 놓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제 액자 틀을 만들어서, 아, 저 액자를 유리로 해야 되는데 가격이 비싸서 일단은 좀 고민 좀 해봐야 되겠습니다. 그래도 또 작품인데 또 그런 거 신경 쓰면 안 되고. 자, 이놈 파리 새끼들이 그냥 똥인 줄 알아갖고 씨 새끼들이.
응? 임마, 이 새끼야, 똥인 줄 아냐? 이 새끼야? 이씨. 이 새끼 저거, 씨. 또 오네, 씨. 이거 뭐, 이씨, 똥파리 새끼, 씨. 어디 갔어, 이 똥파리 새끼. 요 카네기홀 갔다 온 이후로 계속 똥 쌌거든요. <laughs> 그래서 작품이 한 세네 개 나온 것 같아요. 몇 개나? 네 개 나온 것 같네요. 어씨, 오늘 똥 싸려고 보니까 또 목재가 없어. 캔버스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캔버스를 만들려면 목재가 있어야 돼서 목재 왁구에다가 이제 저는 합판을 붙이니까 그게 훨씬 더 튼튼하고 오래 가요. 자, 그래서 지금 목재를 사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캔버스 오늘 다섯 개 만들어야 되는데 저녁에 공연도 가야 되겠고. 자, 저렇게 목재를 사서 요거 다섯 개, 요거 두 개, 그다음에 저거 투바이도 몇 개 사야 되고, 이거 여섯 개요. 사람들이 좀 친절하면 얼마나 좋을까. 항상 가지만 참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어찌됐건 오늘 한 30만원치 지금 샀어요. 지금 바로 배달이 온다고 하니까 이제 캔버스도 열심히 만들고 또 좋은 작품으로 새로운 인상을 발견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그 인상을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그냥 새로운 인상? 새로 다르게 생각할 수 있는 힘, 이게 바로 예술이 아니겠습니까? 아니, 누가 파를 버려놨어. 파를 두다니구만. 아싸, 누가 왜 파를 버려놨어. 자기야, 파 주웠다. 참, 주웠게 뭐 파까지 주냐. 어휴, 대박이다, 씨. 아, 목재가 왔습니다. 이 목재가 이제 여기로 들어가면 여기로, 여기로. 제가 또 딱 만들었죠, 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아, 팔아. 네, 차 운전하다가 영감이 하나 떠올라서 이거 그려야겠다. 모나리자. 자, 오늘은 이걸 그려봐야 되겠다. 자, 오늘은 이 작품 액자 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또 힘차게 열정을 불태우도록 하겠습니다. 아, 마음에 들어. 좋아.
드디어 또 하나의 작품이 완성이 됐습니다. 일단 걸어놓고 시작해야겠다. 아, 나 난장판. 휴, 이거 언제 다 청소하노? 휴, 여기는 더 말도 못해요. 아, 이 청소하기 싫다. 씨. 자, 그림이 아주 기가 막히게 나왔습니다. 이게 뭐냐면 여러분들, 제가 이제 변을 싸서, 인분이죠. 인분을 싸서 그것을 그림으로 그려서 이렇게 디지털화 시킨 작품입니다. 그러니까 디지털 작품인 거죠. 자, 너무 궁금합니다. 어떻게 나왔을지.
아직 할 일이 태산이에요. 태산인데 이제 여기다가 액자를 젯소로 코팅을 할 거예요. 그래야 이제 이게 디지털 작품이 잘 보이니까 오늘 안에 끝내야 되는데 오늘 다행히 수업이 없는 날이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기 이렇게 해서 자, 액자틀 만들었고 이제 디지털 작품을 이렇게 씌워놨습니다. 이제 이거 가지고 공연을 해야 되는 게 제 목적인 건데, 여기다가 LED 장치하고 이제 홀로그램을 여기다 달 거예요. 그래서 공연하면서 저랑 같이 연결을 시키는 방법이죠.